아, 건배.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아, 요거는 먼저 무침을 주는데 요거에 소주 한 잔에서 먼저 그 뭐랄까 그 일단 달래줍니다. 아, 여기 홍어라면. 홍어에 팍 삭혀가지고요, 육수를 내서.
어, 나 먹고 싶다. 빨리 먹고 싶다.
아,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laughs> 아우, 매워. 이거 홍어찜인데요. 와, 이거. 음, 어? <coughs> 어우, 어우. 이게요, 이게 삭힌 홍어가 왜 좋냐면요, 이게 동맥경화, 피부 미용, 그 다음에 우리 몸이 산성화되어 있는 걸 알칼리성으로 바꿔줘서 홍어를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 하시는 가게라서 정말 좋게 얘기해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집 진짜 맛있어요. 아우, 아우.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이렇게 고기를 얹이고요, 소스 얹이고요, 새우젓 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이런 거 마늘 좀 얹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청양고추 얹이고 이렇게 마늘 얹이고 이렇게 해서 하나 먹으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요 이렇게 김밥이 나오는데 마지막에 여기에다가 갈치 속젓을 이렇게 얹어서 요게 아주 최고의 마지막에 히든카드예요. 이렇게 드시면 돼요. 아, 대박이에요. 음, 와, 아, 이, 지금 낮술 먹고 있는데요. 이 낮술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죠? 낮술이 최고입니다. 아,
알배미도 못 알아보는.
아, 아. 저희 구독자님이세요. 저희 구독자님이시, 구독자님이 하시는 곳이라 제가 인연이 돼서 오게 됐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이 하시는 또 이런 데는 또 한 번씩 기회 되면 방문을 하려고 그래요. 자, 건배 한번 하시죠. 아, 낮술이 좋습니다. 소맥.
언니 어제 많이 먹었지?
홍어 무침에 먼저 한잔 하고요.
여진이 여진이 초대자, 나, 나 초대자, 미강이.
아, 나주홍어에서 아, 텃밭주인 구독자님들이 와서 드시면은 서비스로 뭐 알아서 풍부하게 주신다고 했으니까 한번 믿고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가을 겨울에는 이제 전원주택에서 이렇게 뭐 찍을 수 있는 영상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을 겨울에 이렇게 좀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하는 맛집이라든지 가성비 있는 맛집들도 있으면 제가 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신청해 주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하시는 식당이 있으면 찾아뵙겠습니다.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홍어탕이 세트 메뉴에 나오거든요. 이걸 진짜 대박이에요. 삭, 많이 삭혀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먹을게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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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삭혔는지. 와, 아우, 어, 와,
이거 비계 갖다 드려. 비계 좀. 지금 넣어놨어. 한꺼번에.
아우. 아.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여기서 요거 홍어 간인가 봐요. 홍어에. 요거 드셔보세요. 참기름에 대박입니다. 요거 홍어에다가 건배, 건배. 아, 아, 음, 음. 정말 여기가 왜 유명한지 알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꼭 와보십시오. 아, 홍어탕. 아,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텃밭주인
오십만 가자.
오십만 가자.
가자.
아, 살아있네.